물을 먹어보라 해서 날 주더라고 하나. 그냥 오래 댕기다가 이제 날 주더라 하나. 그래서 주면서 먹으면서 한 열흘 안 아팠다가 또 열흘 아팠다가 이렇게 골이 자꾸 아팠다 안 아팠다 이랬지만 이제는 안 아파요. 그럼 이제 몸도 많이 좋아진 것 같고. 몰랐어요, 이렇게 좋아진지를. 내가 화장실을 투석을 17년을 하고 이식받은 게 이제 4년 됐거든요. 화장실을 1시간에 한 번씩 가요, 밤에도. 이게 요새는 2시간에 한 번씩 가요. 그래서 내가 이게 좋은 게다 내가 이랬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47에 투석을 해 17년을 하고요. 투석을 하니까 이 갑상선이 생기고 부갑상선이 생기고 인데요.
마이크 좀, 마이크.
그래서 부갑상이 생긴다고 나는 부갑상이다 투석을 오래 하면 그게 생긴대요. 그래서 예. 그래서 강릉 가니까 7.9, 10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수술해야 되는데 강릉에서 뭐하고 또 아산병원으로 가요. 또 대학병원으로 가더라고요. 그런데 이 생수를 만나가지고 생수를 먹으니까요. 가서 산소를 먹으니까 9.3 떨어졌어요.
오. 수술 안 해도.
근데 이제 8월달에 이제 구원자를 만나거든요. 그럼 수술 안 해도 될 거라고 <laughs> 생각해요.
지난번에 그 저기 나올 때.
그리고 그래서 이제 수술을 안 해도 된다고 그래서 내가 갖다 드렸어요. 보라고. 좋아가지고 내가 좋아가지고 보시라고. 그때 큰 찍어가지고 이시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이 탄수물 먹을 때도 난 솔직히 돈이 없어가지고 못 먹어서 그때 언니가 좀 괜찮게 사니까 내가 줄 테니까 이걸 먹어봐라. 그래서 처음에는 머리가 너무 아프면서 먹었는데 아우 머리가 아프면 죽겠다 할 때 오늘 언니가 한 박스를 갖다 주더라고 먹어보라고. 그거 먹고 나니까 한 좀 들어 한 3일은 머리 아프고 3일은 안 아프고 이러다가 아무래도 오늘 이게 다 빠졌을 것 같아요.
어저께 코피가 났는데.
네, 코피가 나고 솔직히 난 엄청 났어요. 이게 내 수까지도 안, 더 끝이면 번을 봐야 되노. 이런 생각이 들고, 또 수사사장님이 또, 아니, 신경 쓰지 말아가지고 또 마음을 좀 가라앉히긴 했는데, 솔직히 많이 겁이 났어요. 그래서 오늘은 솔직히 언니가 좀 내가 일어났는데 아침에 더라고요.
너무 좋아요.
네, 그래서 오늘 참 좋은 말씀이었어요.
너무 좋습니다.
네, 어저께 코피가 나서 굉장히 당황스럽긴 했는데 우리 강혜경 사장님이 또 옆에서 잘 조언을 해주고 다독여주고 해서 후속 조치를 참 잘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모습을 보면서 아, 나도 저런 일을 겪을 수 있겠구나 생각하시면 환자는 우선 뭘 해야 된다?
안정시켜.
안정시켜서 해줘야 되고 마음을 편하게 해줘야 됩니다. 그게 가장 중요해요. 아셨죠? 네. 아유, 좋은 얘기로 오늘 좋은 아침을 맞아서 어저께 그 코피 날 때 다들 걱정하셨는데 여러분들의 그 걱정이 이렇게 건강한 상태를 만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